아, 그래서 뭐 나중에 더 확실한 걸 한번 제가 찾아와 가지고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요, 요 모습, 요런 모습으로 어, 가는 게 이 번 패턴.
음. 음. 네. 아, 나 그렇군요.
예.
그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말씀만이 아니라 이렇게 비교를 해 주시니까 조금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 여우입니다.
네, 송 선생입니다.
네, 선생님.
예.
그래도 오늘 우리나라 장, 네, 흐름 어떻게 보시나요?
네. 어제만 해도 오일선 밑, 아, 깼죠? 깨면서 조금 불안하다, 불안하다 그러면서 그러면 밑으로 하방까지 열릴 수도 있다. 더 밀리면.
네, 네.
근데 오늘 자, 이렇게 양봉으로 다시 오일선 위로 올라타죠?
음, 네.
근데 또 의미가 있는 게 일단 갭으로 튀었죠? 오늘 갭으로 튀면서 거의 어제 종가, 종가 요 시작점, 아, 어제 시가죠?
네, 네.
시차, 시초가하고 오늘 시가하고 이렇게 맞물리는 이런 이제 캔들 나오면 저는 반전 캔들에서 아주 좋은, 좋은, 예, 현상으로 보는데 오늘 또 그런 게 나와서 다시 한번 이십일선 위로,
네, 시가, 아, 시초가. 음, 음. 어, 아주 좋다. 타고 올라갈 그 도전 중이군요.
그쵸? 이거를 타고 넘으려고 지금 또 시도를 하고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만큼 또 에너지가 어느 정도 이제 또 좀 충분히 쌓여 있다. 그러면서 어제 여기 요 안에서 움직이면 엄마품 살짝 얘기했었죠. 예, 그러면서 자, 요 안에서 움직이죠.
네.
예, 이렇게 되면 충분히 또 물론 오늘 또 못 뚫는다고 어, 또, 또 내일 또 밀릴 수도 살짝 밀릴 수도 있지만 그렇게 크게 음봉만 안 떨어지면, 예, 짧은 단봉으로만 떨어지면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그러시군요.
네,
그래서 오늘 함께 분석할 종목은 셀트리온입니다.
네, 셀트리온.
네.
네, 네,
아, 근데 선생님, 요즘에 이제 백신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근데 이 셀트리온과 함께 그 영향이 조금 안 받는 것 같은데 혹시 왜 그렇게 주가는 안 좋은 거예요, 셀트리온은?
그러니까 그 전에도 이제 얘기를 했었고 했던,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은, 아, 물론 이제 렉키로나주가 또 일정 부분 또 실적에 영향을 미치겠죠.
네, 네.
분명 미칩니다.
네.
이제 예, 또 아픈 사람도 분명 나오니까 그러면.
음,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게 그 얘기가 예전부터 나왔던 얘기고, 어, 예전부터 나왔던 얘기고 또 앞으로 이 무게 중심이 치료제보다는 백신 쪽으로 옮겨간다는 얘기죠.
음. 백신, 맞아요.
지금 뭐 정부 요번에 한미 정상회담할 때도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랑 또 삼성바이오로직스, 요게 백신에 관련된 그런 회사죠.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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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규모로는 따지면은 셀트리온도 따라갔었어야 되는데 또 이제 치료제보다는 백신 위주로 이제 또 정부에서도 무게를 두고 있기 때문에 약간 뭐 그런 사람들의 관심에서 조금 멀어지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어, 뭐 하여튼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음, 음. 치료제, 음, 네. 음. 아, 네네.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 아마 영향을 끼친, 심리적으로 투심에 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오늘 한번 차트 보면서 분석해 주세요.
네. 자, 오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찍고 추세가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음.
네.
자, 아, 어제만 해도 음봉 크게 밀리면서 음봉, 아, 장대 음봉, 장대 음봉이라고 하긴 그렇고, 그렇다고 작은 짧은 단봉도 아니었어요.
장대음봉 아니에요? 저 정도면?
장대 음봉인가요? 장, 요 정도는 돼야 장대 음봉 아닌가요?
아, 네.
요렇게 요 정도, 그죠?
음.
요 정도면 한 중간 사이. 예.
네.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릴 때 이십일선 타고 넘을 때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네.
기억하시나요 혹시?
네, 네.
예.
네, 첫 번째가 이제 바로 이제 반등.
있으면 이렇게 하다가 V자로 반등하는 거 하나, 그리고 두 번 같이 이렇게 따라서 흘러내리는 거였죠.
네. 두 번째 흘러내리는 거. 네.
두 번째, 세 번째는 여기서 바로 밀어버려서 여기 저점을 지켜주고 다시 올라가 시도를 하는 이런 모양이었죠.
제가 이렇게 네. 네. 네, 네.
이게 만약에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밀렸으면 삼 번으로 가는 뻔했죠.
아, 네.
근데 지금 제가 어저께 또 오늘 하루 밀렸다고 또 낙담할 거 아니다.
음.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딱 나왔는데 빨간 양봉으로 나오면서 이십일선하고 자세히 보세요. 오일선하고 이렇게 붙어 있죠.
음. 네.
보이시죠?
네.
예. 이렇게 딱 붙어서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 뭐 양봉 나오, 나오면 다시 또 음봉 이렇게 나오고 하루는 다, 다, 어, 양봉, 음봉 이러면서 밀당을 하면서 요 그 이평선 두 개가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확률이 많다 이거죠.
음. 네.
그리고 봉들은 이십일선 한번 터치를 했다가 밑으로 내렸다가 몰랐다가 하면서 여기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음, 그럼 어느 시간이 정도 흐르면 얘가 아 이제는 아 서로 에, 호감, 호감을 갖고 어, 다시 한번 에, 이렇게 동투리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돌릴 확률이 크다.
음. 네. 아이고. 아, 왔다 갔다. 화해하고, 음. 크다. 현재 그 흐름으로만 보시면.
예, 지금 모양으로 봐서는 예.
음.
물론 전제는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음봉이 크게 밀리거나 그러면 안 되고 짧은 단봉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게 나와주면 참 좋죠.
음.
근데 그건 뭐 그렇게 그건 할지 그렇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되고, 어쨌거나 오늘 이런 빨간 양봉 그려줌으로써 아, 이 삼 번만은 피할 수도 있겠다.
네네. 음. 네.
제일 걱정됐던 게 삼 번 요, 요거였거든요.
음.
요, 요, 요 방, 예.
네네네.
요것보다는 이제는 이 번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둘이 같이 가질 확률.
아, 그렇군요.
요런 패턴 되게 많아요.
그럼 혹시 셀트리온 차트 말고 혹시 비교될 만한 다른 종목 차트도 있을까요?
음. 네. 그래서 한번 찾아봤는데 또 바이오 중에 또 에이치엘비라고 한번 봤더니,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음. 음. 네네. 네.
요게 그 삼 번 약간 그런 유형인데 자세히 보시면 얘가, 자, 여기서 한번 보죠.
네. 네.
오일선 요렇게 했다가 살짝 여기보다 아니, 이 지점이죠, 이 지점.
음.
이 지점에서 뚫으려고 시도를 했죠.
네네네. 네.
근데 여기서 얻어맞고 바로 쭉 빼버리죠. 쭉 빼고 여기 저점 요렇게까지.
아. 네.
여기는 다행히 지켜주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선물 사들고 예, 이렇게 화해를 시도하는 거죠.
네. 음. 아, 화해를 시도하는.
근데 아까 셀트리온은 요 이렇게 밑으로 뺀 게 아니고 이렇게 붙어서 나란히 가는 거였죠.
네.
예, 이런 것도 보면은 찾아보면 엄청 많아요.
음.
이런 것도. 예. 그래서 이제 삼 번 확실하게 기억하시죠, 이제는.
아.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아, 얘기했던 이 번의 케이스 좀 비슷한 게 지금 제넥신, 예, 요거 예전에 그, 어, 현 모습은 아니고 좀 지나간 건데, 예, 이렇게 해서 자, 오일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고 갔죠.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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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엄청 옛날 거네요. 이천십팔 년도? 네. 네.
자, 살짝 밀리긴, 예, 밀리면서도 크게, 예, 오일선하고 이평선이 크게 이렇게 벌어지진 않았다는 얘기죠. 예, 이거 그래서 완벽한 그런 패턴은 아닌, 저 이 번 패턴은 아닌데 거의 이 번하고 어, 유사하게 갈 수 있는 패턴인데, 자, 이렇게 둘이 자, 이렇게 한번 또 양봉 나와주고 음봉 나와주고 양봉 나와주고 이러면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자, 돌리는 모습 이렇게 보이시나?
네네.
예, 이런 모습 이렇게 또 어, 돌릴 수 있다. 자, 그래서 예, 뭐든지 혼자 하면 자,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
네. 음.
어, 옆에서 이렇게 예, 가르쳐주고 또, 또 이끌어주는 그런 또 사람이 있어야 자기 실력도 늘고, 예, 또 수익도 또 늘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저 오늘 라이브 방송 몇 시부터 하시죠?
네, 오늘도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방송을 하는데, 자, 오늘도 대형주, 뭐 셀트리온, 삼성전자 다 고루고루, 예, 다 쭉 차려놓고 하나씩 또, 예, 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리고 뭐 바이오, 코스닥 상위 시총까지.
음. 음.
예, 물론 이제 저 포트 종목도 예, 또 설명을 드리고 있고, 네.
음. 같이. 네. 네. 아, 그 선생님 오늘 아주 수익이 어마어마한 종목이 있다고 소문이 다 났습니다. 어떤, 그러니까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오늘?
네, 아, 선익 시스템이 제가 그러니까 상한가를 제가 오월 십팔일 날 추천해서 상한가 두 번 가니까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지금 한 일주일 좀 안 돼서 수익률 오십 퍼센트 떴고, 그 다음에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고 또 이십 퍼센트 또, 또 이것도 오월 한 초쯤에 추천드렸었고, 그리고 푸른기술 또 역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또, 그리고 K사인, 네, 그거 말고도 오늘 또 와이제이 게임즈라고 또 십 퍼센트 또 메타버스 관련주 음.
어제 상한가 갔었는데? 음. 어. <gasps> 와. 네네네. 어. 음. 네. 케이사인.
슈팅이 나왔고,
음. 또 이제 수익을 많이 내시고 싶으신 분들 오늘 또 라이브 방송 참여하셔서 좋은 정보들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네, 이상 셀트리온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실전투자연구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뚝꾹꾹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